소위 그 안보실 내 현안대응TF, 이것은 이명박 정부 때 대북 특수공작단, 약칭 종북척결 티에프에서 시작됩니다. 종북 세력 척결, 정치적 반대 세력, 진보 진영을 척결하는 데 최우선 목표로 한 조직. 그리고 이 조직에서 많은 요원들이 해킹, 감시, 감청 업무를 최신 기술을 동원하여 이 과정에서 실무를 담당했던 사람이 바로 노상원 씨입니다. 증인은 노상원 씨 알고 계십니까?
일면식도 없었고 서로 모르는 사이입니다.
모르십니까?
네,
이명박 정부 시절 대외전략비서관이셨잖아요. 증인. 그죠?
그렇습니다.
예, 노상원과 함께 청계산 인근 서판교 지역에 대북 특수공작단을 설치하려고 했죠. 그리, 그리고 국정원 방첩국 산하 조직에다가 야당 정치인을 감시 탄압하는 역할을 맡겼는데 그 과정에서 정보 수집, 사이버 감시, 미행 감시, 약점 포착, 제거 등의 임무를 수행했죠.
저는 그분을 몰라요. 의원님께서는 제가 전혀 모르는 내용을 지금 주장하시기 때문에 제가 답할 수가 없습니다.
대북 특수공작단, 정, 종북 척결 티에프, 포청천 티에프로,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그냥 티에프로 운영되고 있죠. 신모 중령은 그제 지난주에 본인은 정보, 수사, 공작 중에 기획특기라고 그랬어요. 방첩사에서 나온 기획특기자가 야권 탄압, 현안 대응 티에프에 있다라고 하는 거고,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국정원하고 같이 에이치아이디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정보 융합 업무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공작국장, 공작팀이다 이러는 거고, 그때 그 현안 대응팀장도 군정 담당이죠.